자, 여러분, 저도 핏빛의 이그리트 20레벨 이거 강자의 증명이거든요. 이거를 깼습니다. 인증할게요. 그래서 보상을 받았는데 이거를 2시간 동안 해가지고 박스 한 다음에 패턴 다 피하고 깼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간단 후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스펙 보고 이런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 윤쿵쿵 시즌4 이거 파트너 크리에이터 요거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린 링크 그거 로그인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고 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후원하기를 한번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 꼬고 서포터 200명 넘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골드가 돼요. 자, 일단은 여러분 현재 제 세팅 이거를 공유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룬은 저도 이거 마나 폭주하고 제각성, 살기, 약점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 현재 공격력은 28,000, 치명타 확률은 요렇게, 치명타 피해도 요렇게. 치명타 확률을 조금 더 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얘가 빨투예요. 빨투인데 깼다. 이거 빨투 말고 흰색 투력으로 오면은 바로 깬다는 거거든요. 놀랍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서 스킬은 단검투척, 이거 레벨이 18렙이죠. 냉정하게 좀 약간 뻘짓을 한 게 뭐냐면 이거 레벨업 그냥 7렙입니다. 기본. 작업을 안 해놓은 상태예요. 이거 작업을 하면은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뭐 사실 큰 그게 없고요. 이거는 공격력 600% 피해, 이거 누적 데미지 이렇게 들어가죠. 이거 뭐 돌배 성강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뭐 급소 찌르기 살상한 다음에 공격력 버프 이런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걸로 해가지고 깼어요. 솔직히 급소나 돌배나 이런 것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소닉 스트림, 바일 슬래시 이게 핵심인데 이게 만약에 전설이면은 조금 더 쉽지 않았을까. 근데 놀랍게도 영웅 따리로 깼습니다. 이게 만약에 전설이면은 한 20초 정도 남지 않았을까? 크리만 잘 뜨면은 더 빠르게 잡았을 것도 같고. 아무튼 이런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메이린, 이보라, 병구, 큰돌, 그 다음에 뭐 켈베, 어금니 이렇게 깼는데 뭐 큰돌은 바일 슬래시 데미지 딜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뭐 큰돌이 없다면은 얘로 되려나 모르겠네요. 얘로 해본 적은 없어서. 근데 6%죠? 이게 암바일이 워낙에 개씹사기고 감전도 있고 하니까 큰돌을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아이언 해가지고 얘 이거 다 키웠다면 얘 반각이 있으니까 그래도 미묘하게 딜을 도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메이린 투력을 조금 올렸습니다. 이거 다 75렙 해가지고 요렇게 해놨죠. 이거 페리도트, 얘 서포터 스킬에도 발동이 돼요. 약점 속성 피해량, 이 포인트구, 그 다음에 민병구, 얘는 축복 요렇게. 그리고 이보라, 얘도 아티팩트를 보면 저주랑 페리도트 이렇게 해놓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얘는 강자의 증명에서는 팀 전투력이 높아야 돼요. 솔직히 지금 팀 전투력 만약에 제가 80만 또는 80만 언더 이렇게 됐잖아요. 그 상황에서 서포터 아이템을 제대로 세팅한 것보다 팀 전투력을 조금 더 올려가지고 페널티를 줄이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느끼실 줄은 모르겠는데 강자의 증명은 이게 제가 만약에 힌투라도 투력컷이 어느 정도냐 이거에 따라서 데미지 들어가는 게 확실하게 다릅니다. 그게 체감이 돼요. 팀 전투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헌터 3명 이때 더 빡센 측면이 있어요. 성지로 끼면은 성지로는 웬만하면 지금 다 투력이 높잖아. 이 보정이 조금 더 안 되는 느낌? 이게 완전히 오피셜인지는 모르겠는데 체감으로는 너무나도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림자 군단, 이거 군단 레벨 보면은 핵과금들은 이거 다 막 65, 많은 분들은 70렙 이렇게까지도 다 해놓거든요. 이것들 다 leveling 해놓고 지금부터는 그림자 군단 이거 레벨 이것도 다 올리고, 요것들 정예기사 많이 만들수록 군단 레벨 이거 한 개가 올라가죠. 그래서 핵과금들 막 69렙 이렇게 찍혀져 있습니다. 게이트를 꾸준히 돌아야 돼요. 이게 게이트 보상으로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무기고 leveling도 진짜 빡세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기본 투력 자체를 올려야 돼요. 지금 이그리트는 안바일 때문에 쉽게 낀 거지 다른 것들은 더 어려울 거란 말이야. 그때 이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투력이 진짜 높아야 돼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게이트 이거를 한동안은 막 그냥 한두 개 이 정도 사다가 지금 부랴부랴 막 3개, 4개 이렇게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거 뒤늦게 하려니까 죽겠어요. 장난 아닙니다. 이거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투력 컷을 많이 올려야 돼. 바란 나왔을 때 이거 작업을 해준 거하고 안 해준 거하고 또 차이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특히 안발 때문에 바란이 암속성으로 나오잖아요. 피통 이빠이 올릴 건데 그거 투력 빨간색 페널티 이거라도 없애야 돼. 어려움이랑 이런 거 한 번에 바로 깨려면 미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깬 거를 같이 한번 보면 되게 아슬아슬하게 깨기는 했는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이게 맨 처음에 여기에서 감전을 먼저 씁니다. 그러면 이게 남아있잖아요. 밑에 얘가 날라오면서 이거를 맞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회피를 하고 이거를 하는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이거예요. 얘가 재사용 대기시간 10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막 2시간 동안 할 때 시간 다 지나갔는데 6% 남고 10% 남고 이랬거든요. 그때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단검투척 스킬을 쿨마다 안 돌렸어. 그거를 깨닫고 그 다음부터 할 때에는 웬만하면 그냥 무조건 단검투척부터. 잘 보면은 이게 단검투척 쿨 타임 계속 돌아갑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이것도 하나 있어요. 얘가 바일 슬래시를 대시한 다음에 쓰잖아요. 대시 바일 바일. 그 다음에 바일 바일 끝났을 때 요도 매화 스킬을 쓰면 바로 만개가 돼요. 지금 보이나요? 이거 만개가 대시를 안 했는데 만개 이게 나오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거를 한번 보면 여기서 긴급 회피한 다음에 이거 월영을 쓰죠. 그 다음에 대시 바일 바일. 그리고 잘 봐봐. 여기에서 대시를 한 번 더 안 누릅니다. 그리고 단검투척 이거 1초 남았죠. 바일바일 끝나자마자 바로 나가죠. 이거 버그성이죠. 근데 넷마블 이런 거 그냥 정식 tactic으로 남겨놓을 확률이 되게 높기도 합니다. 여기서 만개 나온 다음에 만개가 공격이 되게 빨리게 끝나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단검투척이 0.6초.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한 번 더 써줍니다. 빨투인데 그냥 어거지로 깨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기 멀리 갔을 때 극한의 피로 한번 피한 다음에 여기에서 칼 두 번 더 나오는 거, 그거를 그냥 무빙으로 피하고 4타째 긴급 회피를 한다. 이거는 시청자들이 훈수를 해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요렇게 피하고 피하고 그 다음에 극한의 피하고 넘어가는데 보세요. 넘어가자마자 바로 단검 투척부터. 이거 쿨 타임을 무조건 빠르게 돌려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 안 쓰고 다른 거부터 하잖아요. 그러면 tactic이 가잖아. 월영 쓰고 대시 바일바일 하고 그때 10초가 지나가 있어. 근데 단검 투척은 버프가 돼가지고 공격력이 3366% 지금 현재 기준으로도 leveling을 해주면은 당연히 더 많이 되겠죠. 현재 7레벨 기준으로도 이 정도. 이 쿨 타임 10초를 활용을 해줘야 돼요. 어거지로 깨려고 할 때. 그래서 먼저 단검 투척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월영 대시 바일바일 하고, 그리고 이거 지금은 저거 만개를 해야 되는데 만개를 못했죠. 그 만개를 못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만개도 하고 여기 궁극기 차니까 궁도 쓰고 하는데 보시면 얘가 70%대 무조건 포효를 한번 하거든요. 저거 한번 맞으면은 그냥 되져요. 자, 보세요. 여기에서 78%, 77% 이렇게 되잖아. 그 다음에 얘가 바로 포효를 씁니다. 이때 궁 쓰면은, 포효 전에 궁 쓰면 궁 끝나자마자 포효 바로 맞아요. 내가 뭐 컨트롤 할 수도 없어. 이거는 무조건이야. 확정이야. 그래서 저거 끝난 다음에 내가 스킬 쓸 거 다 쓰고 쿨 타임 돌아갈 때 궁극기를 씁니다. 궁극기를 써도 쿨 타임은 돌아가죠. 성진우 시간은 흘러가고 궁극기를 안 써도 되고요. 이게 포인트. 그리고 이거를 잘 피해주고 여기서 먼저 단검 투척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tactic 월영 쓰고 대시 바일바일 한 다음에 그리고 단검 투척 바로. 이게 포인트. 요렇게 하면 지금 47%에 1분 10초 이렇게 되죠. 이때도 무조건 긴급 회피를 한 다음에 단검 투척, 그리고 월영 대시 바일바일, 그 다음에 이거 대시 안 하고 바로 만개. 대시를 아껴야 됩니다. 얘는 대시를 쓰기가 힘들어요. 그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대시 쿨 타임이, 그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최대한 아껴야 돼요. 대시 바일바일 그리고 바로 만개, 이 콤보. 그 다음에 피하죠. 저거 피하는 거는 당연히 중요하고요. 긴급 회피하자마자 단검 투척, 그리고 tactic. 이것도 맨 처음에 극한 회피, 그리고 쭉 가다음에 사타째의 회피, 그리고 바로 단검 투척, 월영, 대시 바일바일 이렇게 가죠. 솔직히 못 깰 뻔했습니다. 마나 부족해가지고. 근데 침착하게 잘 깬 것 같아요. 회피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밝기 하고 단검 투척. 단검 투척을 먼저 쓰죠. 그림자 밝기, 단검 투척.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이렇게. 만약에 제가 지금 여기에서 시간이 2초가 남았잖아요. 단검 투척을 한 번만 안 했어도 못 깼을 거예요. 진짜 구라가 아니라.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깼다. 2초 남겨놓고 겨우 깼어요. 한 번만 단검 투척을 안 썼으면 못 깼다는 거예요. 지금 제 tactic에서는, 제 상황에서는. 이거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그리트 20단 이거는 저도 제가 발동이 걸려가지고 요렇게 하고 있는 거는 맞는데, 근데 솔직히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냥 투력 올린 다음에 하면 돼요. 이거 흰색 투력만 나오면 그냥 무조건 깰 거거든? 암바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영웅은 최소한 무조건 있을 거니까. 암바일 개씹사기. 바란 진짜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피통 안 늘리면은 바란 그냥 바로 깰 거예요. 피통 어지간히 늘려도 암바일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바로 깰 것 같은데? 그때도 또 급수 찌르기하고 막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암바일하고 뭐 죽음의 연무, 암 뭐 이런 거 같이 쓰겠죠? 또는 풍속성이랑 같이 하면은 풍갑부, 암바일 이걸로 조질 텐데, 애초에 암바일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안 됐지 않았을까?
이것 때문에 다른 스킬 다 올려버리고. 바란이 원래 나올 예정보다 피통이 진짜로 이빠이해서 나와야 돼요. 그렇게 안 나오면은 또 노잼 될 겁니다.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를 하면서도 20단을 깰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 세팅이 다 안 되어 있고 암바일 전설도 없고. 근데 어거지롭게. 그리고 무엇보다 웃긴 게, 아니 얘 브레이크 있잖아요. 원래 브레이크가 있으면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 형들. 그러니까 암바이라고 이런 걸로 그냥 어거지로 깨는 거란 말이야. 게임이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아. 브레이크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터트리고 그 다음에 그 시간에 폭딜 넣어놓고, 이게 이 게임의 근본인데 그 근본이 어긋나 버렸어. 브레이크를 아예 공략을 안 하잖아. 게임의 tactic 자체가 이상해진 상황이에요. 뭔가요 이게? 이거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암속성 취약은 그냥 브레이크 없이 또 암바일, 단검, 뭐 급소, 돌배 섬광 이런 걸로 깨겠지. 이게 맞는 방향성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뭐 아무튼 그래도 의지의 한국인 윤쿵쿵도 이거를 뚫었다. 컨트롤 인증 이렇게 한 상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거 파트너 크리에이터 요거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린 링크 그거 로그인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고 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후원하기를 한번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 go go 서포터 200명 넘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골드가 돼요. 이것도 참고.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후원 등록 부탁드릴게요. 끝!